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인재디자인연구소의 손승태 대표입니다. 자, 교육성향 2로 상담하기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독특개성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특개성형, 자, 그래프에서 보면 바로 여기 여섯 번째 해당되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독특개성형 역시 공부하기에 앞서 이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독특개성형 이름, 키워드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독특이라는 키워드가, 두 번째 개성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자, 독특이라는 키워드 뭘까요? 네, 독특개성형은 남들과 같은 평범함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누구와 똑같은 것, 누구 같은 것, 일반적인 것 이런 것보다는 우리가 보기에는 독특해 보이는 모습을 많이 나타냅니다. 물론 본인들이 스스로 독특하고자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나만의 것을 갖고 싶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밖에서 볼 때에는 독특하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리고 아주 개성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당신은 독특합니다. 개성이 있습니다. 예, 이런 표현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독특개성형은 기본적으로 이런 진단 자체도 선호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나를 누군가가 규정짓는다? 나를 누군가가 어떤 유형으로 나타낸다? 표현한다? 이런 자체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하실 때 독특개성형에 대해서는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님의 성향은 이렇습니다. 부모님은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부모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이런 표현 자체에 대한 거부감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진단해 보니까 이런 모습이 보여진다고 나오네요 라고 한 발짝 좀 물러나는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모님이, 어머님이 진단하신, 체크하신 결과가 이렇게 나왔네요 라고 하는 것. 당신 이렇습니다가 아니고, 아, 체크한 것들이 이렇게 결과가 나오네요 라고, 나는 그냥 보여드리는 것 뿐입니다 라는 자세를 취하는 것이 훨씬 더 상대방이 받아들이기 쉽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독특개성 일반적 특성을 보면 그들은 남들과는 다른 자신만의 것을 추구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남들과는 다른은 우리의 관점이고 그들은 그냥 자신의 것을 추구하는 겁니다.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것들, 원하는 것들을 하는 것이죠. 그게 우리가 볼 때는 좀 달라 보일 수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누군가 하기 때문에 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기 때문에 유행이니까, 일반적이니까, 아니면 모든 사람이 하는 전체 조직적으로 하는 것이니까 당신도 해야 됩니다라는 것이 잘 안 통한다는 겁니다. 이 독특개성형은요, 두 번째 줄에 있듯이 내 생각, 내 느낌, 내 감각이 중요합니다. 누군가 해야 된다 얘기하는 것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내 생각엔 이게 좋은 것 같아, 내 느낌엔 이게 좋은 것 같아, 내 감각엔 이걸 원하네 라고 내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 보시면 기품과 품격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르다고 그래서 내가 소위 찌질한 삶을 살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내 것을 추구하되 그것이 괜찮은 모습이길 바라는 것이죠. 품격이 있는 모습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자, 남들과 확실하게 다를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탁월해지는 것이겠죠. 그래서 아주 열정과 승부성이 있어서 탁월함을 추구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독특개성형, 자, 보시면 어떨까요? 남들과 다른 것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교육에 있어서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상담을 할 때에도 새로운 것을 전달했을 때 아니면 우리 방식 전달했을 때 그것을 좀 잘 안 받아들이고 자신의 것을 얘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그것을 정면으로 부딪히면 충돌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정할 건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되 해야 될 얘기들을 하고서 그 얘기들을 플러스의 형태로 어머님이 가지고 계신 것에 이것도 한번 더해보시죠 라는 관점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 좀 더 수용하기에 원활할 것입니다. 깨려고 그러면 거부감을 나타내고 그거 자체에 대해서 부정적이 되기 때문에 그 부모님이 가진 것을, 가진 생각들을 깨트리려고 접근하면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일반적 특성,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만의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 어머니만의 것이 있다는 것. 그게 패션일 수도 있고요. 생활 방식일 수도 있고요. 또 미래에 대한 그림일 수도 있습니다. 자녀에 대해서도 미래에 대한 그림이 그렇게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일단 그것이 크게 문제가 없다면 인정해 주는 것이 훨씬 더 원활한 상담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교육적 특성을 보시면요. 부모님이 자기도 자신의 생각을 존중하지만 자녀 역시 그렇게 존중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것을 인정해주고 그 방식을 존중해주는 부모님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 입장에서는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아주 편안하고 반가운 부모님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아이가 자유롭게 자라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구성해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또한 교육 방식에 요즘 문제가 누구에게 휩쓸려서 누구는 한다더라, 이 사람 저 집은 저렇게 한다더라, 그래서 우리도 해야 된다, 저기 또 이렇게 한다더라, 이렇게 해서 유행을 따라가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는데 상대적으로 독특개성의 경우는 그런 경우가 좀 적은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자신만의 방식, 다른 사람, 누군가 하기 때문에가 이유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내 방식을 유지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죠. 그러나 이것이 우리 입장으로 가져오면 어떻게 되냐? 보편적인 교육이 아니고 자기 방식으로 교육을 하고 싶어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부딪힐 수 있습니다. 해야 될 교육이 있고 받아야 될 교육이 있고 그때 해야 될 것도 있고 또 그 시대에 해야 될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교육에도 시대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것인데 일반적으로 해야 될 내용이 반드시 존재를 합니다. 교육은. 그러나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그냥 자신만의 방식으로 고집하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 필요성에 대해서, 일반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잘 해서 이해시킬 필요가 있겠죠. 왜냐하면 부모의 방법이, 자기만의 방법이 옳다면, 그것이 잘 괜찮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 남들 수학시킨다고 다 수학시켜야 돼? 아, 우리는 안 할 거예요. 남들이 다 유치원 보낸다고 우리는 안 보내야 돼? 남들이 다 학원 보낸다고 우리도 보내야 돼? 이런 경우가 아니라는 겁니다. 해야 될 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를 데리고 섬에 들어가서 산속에서 혼자 살 것이 아니라면, 일반적인 사회생활을 해야 된다면 알아야 될 것이 있고 해야 될 교육이 있다는 것을 꼭 인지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보편적인 교육 방법. 그래서 꼭 보편성을 교육에 있어서는 가질 수 있도록 이제 꼭 얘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또 하나, 탁월성을 추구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부모 입장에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내 자녀가 탁월한 자녀이기를 기대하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자녀에게 요구를 하게 되겠죠. 기대치를 얘기하겠죠. 그리고 그것을 해내기를 원합니다. 그 아이가 어릴 때부터 클 때까지 이 기대치가 어떻게 작용하에 따라서 그 기대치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 기대치가 자녀가 감당할 만한 것이냐는 것입니다. 그 자녀가 그걸 소화할 만한 것이냐, 이것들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고 그냥 부모의 기대치를 갖다 댔을 때는 무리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꼭 상담을 하실 때는 자녀에게 어떤 기대를 갖고 있는지를 확인하고요. 그것이 감당 가능한지를 객관적으로 봐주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교육적 특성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독특개성형은 남들과 다른 나만의 것, 아니 남들과 다른을 빼더라도 그냥 내가 원하는 방식, 내가 좋아하는 방식을 추구하는 경향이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납니다. 그것이 교육 방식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자녀 교육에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자녀를 자유롭게 자라게 한다든가 자유로운 교육을 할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보편적인 교육의 기회를 잃게 만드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편성을 놓치지 않는 존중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기대치에 있어서도 탁월성에 있어서도 자녀가 탁월해야 된다는 건 당연히 좋고 당연히 탁월함을 기대해야 되겠죠, 부모가. 그러나 그것이 자녀의 감당할 수 있는, 자녀가 해낼 수 있는 영역 안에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좀 봐주시고요. 그분들을 좀 인지시키시고 그거를 혹시 관리가 필요하다면, 조정이 필요하다면 그걸까지 도와주신다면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낼 것 같습니다. 자, 제 독특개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지식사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독특개성형, 일반적 특성과 교육적 특성 꼭 기억하셔서 상담하실 때 잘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독특개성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